안녕하세요. 초코제니예요. 이제 패셔니스타 거의 마지막 주 미션을 수행하고 있는데요. 어, 패셔니스타 운영 사무국에서 오늘 어, 소포를 보내주었습니다. <laughs> 네, 오늘 소포를 살짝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패셔니스타 운영 사무국에서 소포를 보내주셨고요. 언박싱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열었고요. 이렇게 와, 정말 많은 어, 브러쉬들이 왔습니다. 제가 한번 열어보도록, 이렇게 다섯 개가 왔고요. 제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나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브러쉬 세트가 온 것 같아요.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자크가 달려있고요. 방콕 에디션 브러쉬 세트입니다. 와, 네, 블러쉬용과 그리고 아이, 어, 그 아이섀도우용이 다 이렇게 온 것 같아요. 모두 모두 방콕 에디션 사랑해주세요. 아티스트리 사랑합니다. 후.